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청춘트럭입니다.
오늘 노랑노랑 이거 뭐 어린이 보호차예요?
아, <laughs> 아, 노란색 하면 어린이 보호차도 있겠지만, 네, 이게 이제 지정 폐기물 운반하는 차량들, 어린이 보호 차량이 아니고 지정 폐기물 차량입니다.
<laughs> 네. 아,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삼 점 오 톤 버큠로리라고 하고요. 탱크 용량은 삼천삼백 리터고 탱크는 스텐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천삼백 킬로미터.
음,
자, 탱크는 제이엔케이라는 특장 업체에서 제작을 했고요. 등록증에 보시면 제이엔케이 삼 점 삼 리터 폐유 운반 차량이라고 딱 되어 있습니다. 차량 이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깔끔합니다. 도색은 당연히 노란색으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또 저희가 흰색으로 도색하면 의미가 없겠죠. 네, 어차피 노란색으로 해야 되니까.
그쵸. 예.
<laughs> 단순 교환된 것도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실내 살짝 보여드릴게요. 실내. 야, 지금 이거 봐요.
우와.
박스 까는 맛이 있어요.
언박싱. <laughs>
<laughs> 비닐을 뜯으면서 뭐 언박싱 하는 느낌이지 않을까? 예, 측면부 보시면 측면부도 이렇게 딱 도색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뭐 솔직히 날렘이라서 이렇게 약간 티는 보일 거예요. <laughs>
아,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원 도색 따라올 수가 없어요. 타이어. 야, 씨.
이야, 이거 뭐.
타이어 요 정도면 약 구십, 구십 한 팔 퍼센트 남았다. 소화기 이렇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유로식스 엔진이니까 당연히 유소통이랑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음.
버큠로리랑 탱크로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큠로리는 요 앞에가 좀 더 들려 있죠.
어, 살짝 경사가 있네요.
예, 경사가 이렇게 져 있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만 봐도 딱 티가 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그죠?
버큠로리는 이렇게 쭉 흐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탱크로리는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딱 평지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 차이점은 이제 진공이 된다. 진공 배출, 뭐 흡입 다 되는 거니까. 근데 탱크로리는 그냥 배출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기름 탱크라든지 이런 거 기스난 거나 녹난 거 전혀 없습니다. 물받이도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부식이나 이런 데 전혀 걱정이 없다.
음.
타이어 상태도 뒷바퀴 타이어 전용 깍두기가 딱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넉넉한 무게를 싣고 다니셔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험물 탱크로리 성능 검사 필증이랑 뭐 이렇게 명판이 다 잘, 딱 이렇게 다 붙어 있고요. 적재 용량 삼천삼백 리터, 이천구백 킬로그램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체크창이랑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제 이쪽에 다 이렇게 딱 장착이 되는데, 이거 보시면 한 번도 안 쓴 티가 딱 나잖아요.
진짜 뭐, 마감도 그냥 살아있어요.
네, 그럴까요? 네, 아예 뭐 쓰신 이력이 없어요. 위쪽에도 보시면 정말 뭐 페인트 까진 것도 전혀 없어요. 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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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진짜 깔끔하네요.
반대편도 똑같이 다 똑같습니다. 뭐 타이어 상태도 똑같고, 뭐 디피에프 상태나 뭐 이런 에스씨알 같은 경우에도 좋고, 배터리 잔량 넉넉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뭐 지금 남는 게 전혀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
야.
자, 그럼 여기서 진공 흡입이 잘 되는지 피티오를 켜고 테스트 한번 해보면서 그다음에 실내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자, 이제 피티오 한번 넣어볼게요.
네.
아, 이제 피티오 들어갔습니다. 아, 역시 버큐음은 피티오 소리가 웅장해.
아, 진짜 웅장하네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배출 흡입인데, 자, 일단 흡입이 딱 이렇게 해서 딱 되는지, 이렇게 하면은 흡입이 되면은 얘가 이제 게이지가 떨어져요. 이렇게 쭈쭈쭈, 예.
어, 미세하게 떨어지고 있네요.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죠.
네.
잘 보여드리고, 이게 또 탱크 재질이 흡입 자체가 세단 말이에요.
네.
이게 탱크가 얇은 거 쓰면 탱크가 쪼그라들어.
아. 아.
자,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딱 하고 배출해 보겠습니다. 배출도 딱 보시면 다시 올라가죠, 게이지가.
어, 천천히 올라가고 있네요.
네, 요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도 영바 게이지를 도달했을 때 배출 밸브를 열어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요게 영이 딱 제로니까 딱 이렇게 해서 직립에 딱 놔두고 이렇게 놔둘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잘 장비가 작동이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보시면 아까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아, 비닐 안 뜯었어요.
이야.
이거 사면은 뭐다? 약간 새 차 사는 느낌 난다. <laughs> 아, 바로 느낌 나지.
언박싱 할 수 있다. 네, 아.
뭐 시트 같은 거 흠집도 전혀 없고요. 당연히 여기 기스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여기 약간 좀 아쉬운 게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없다?
음.
오세요. 달아드릴게요.
아.
내비 하나 박아드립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블랙박스도 해드릴게요. 자, 이제 한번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실내 상태 이렇게 보시면 어, 엄청 깨끗해요. 핸들도 뭐 까진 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이렇게 보시면 천삼백오십구 킬로미터. 네, 옵션은 없어요.
아, <laughs> 제 기본 사양이다.
<laughs> 예, 그냥 기본 사양이다. 그럼 뭐 열선 시트 정도 이렇게 있다. 자, 그래도 좋은 건 뭐냐? 이제 장거리 갈 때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쓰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열선 핸들이랑 뭐 이렇게 피티오랑 이제 디피에프 강제 구동하는 거.
아.
자, 이렇게 삼 점 오 톤 버큠로리 차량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완전 신차급입니다. 뭐 지금 또 매물이 또 많지는 않아요. 또 더군다나 장점은 뭐냐, 뒤에가 스텐탱크로 제작이 돼 있으니까 뭐 부식에 전혀 뭐 취약하지 않으니까요. 언제든지 또 차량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청춘트럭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